캠핑장 도슨트 바바아빠입니다. 자, 도착하시면 크게 돌아서 바로 요 밑으로 내려가시는 겁니다. 위에서 바라보셨을 때 경사도가 상당히 있습니다. 첫 번째 칸이고요. 여기는 한 5대 정도 될 수 있습니다. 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우측으로 상당히 길게 있는데 거기에는 좀 진흙 부분이 있어요. 비 올 때는 좀 피하시고요. 그리고 광장 보이시죠? 이 광장 사이드로 해서 피칭을 할 수 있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자, 보세요. 아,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쫙 피칭을 하면 저녁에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계곡도 있습니다. 아, 근데 물놀이는 위험할 것 같아요. 잔디가 얼마나 깔끔하게 되었는지. 자, 그리고 운동장 끝에 부분에 보면 수도가가 있습니다. 개수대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선발 씻는 곳이 위에 있고요. 자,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차박지 위에는 슈퍼, 민박, 그리고 음식점도 있습니다. 카페도 있고요. 될 수 있으면 이용들 많이 해주세요.